아우, 도대체 뭐야? 뭐가 이렇게 시끄러운데? 아, 방에 있는데 시끄러워 죽겠어요 지금. 아, 오늘 저기서 무슨 행사 같은 거 있나 보다. 저쪽 그 옆에 호텔 수영장 앞에 스피커 설치하고 뭐 하고 있는데요. 오늘 저녁엔 방에서 쉬긴 글러먹었네. 어쨌든 여러분, 지금 시간이 이제 노을 질 때가 다 됐거든요. 어, 이 선셋 시간에 요 앞에 방비엥을 보시면 강이 흐르고 있는데 그 보트를 타면서 선셋을 즐기는 뭐 그런 프로그램이 있대요. 이제 저는 그쪽으로 직접 오토바이 끌고 찾아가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오토바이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아우 냄새. 씨. 헬멧에서 냄새가 하여튼 남들이 쓰던 거라서 좀 찝찝하긴 한데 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요. 그럼 여러분 이제 출발해야죠. 아, 근데 구글맵을 한번 봐야겠다. 위치를 대충이나마 알긴 아는데, 제가 이제 가야 될 선착장 위치가 여기서 가깝긴 한데요. 대충이나마 알긴 아는데, 어, 잠깐만. 여기란 말이지. 처음에 이제 딱 시동 걸고 처음 출발할 때가 확실히 조금 적응하는데 시간이 필요해요, 아직. 거의 제가 돌아다니면서 헬멧 쓴 사람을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그냥 완전히 그냥 시골 동네다 보니까 딱히 그런 개념이 없는 거라고 해야 될까? 그냥 하여튼 좀 그런 분위기입니다. 근데 여러분, 저처럼 초보가 운전도 못하면서 헬멧 안 쓰고 다녀다가 넘어지면 뭐 혼자 넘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좀 조심해야 되죠. 요거 다음에 우회전, 요거 다음 다음 오케이. 어, 땅이 안 좋아가지고 일로 내려가는 것 같은데 이거 내려갈 수 있는 거겠지? 어우, 땅이 너무 안 좋은데? 저 앞에 지금 선착장인 것 같거든요, 여러분. 근데 오토바이를 좀 불안하거든요, 저기다 가져가기가. 그러니까 여기 어디 근처에다 그냥 세워놓고 그러고 갔다 오겠습니다. 왠지 저기 내려가면 안 될 것 같아. 저런 나무 위, 아, 여기 앞에다 세워놓으면 되겠다. 여기다가 세워놓고 갔다 오겠습니다, 여러분. 어, 헬멧 무지하게 덥고 제일 문제는 냄새가 너무 심하다는 거. 자, 여러분, 여기다가 일단 오토바이 세워놓고 그 선착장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죠.
아, 저기 강이 있다. 아, 저긴 것 같은데 선착장이? 와, 근데 여기 이제 해가 점점점 떨어지고 있거든요. 와, 경치가 너무 좋다. 아, 여기 오토바이 내려와도 될 뻔했네. 아니야, 난 너무 위험해. 저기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배 타는 건지 내리는 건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저기서 배가 출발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일단 저는 뭐 결제도 안 하고 호텔 사장님이 전화는 해줬다는데 모르겠어요. 제 이름도 얘기를 안 하고 그냥 뭐 일단 가면 된다고 했는데. Hello? Hello, boat? Yeah. Only one. How much? How much?
Korea.
Yes.
십이만 깁.
십오만 깁?
십이만.
십이만? 오케이, 오케이. 아, 제가 인터넷에서 봤던 것보단 가격이 조금 싼데요? 오히려?
Alone.
Yes, alone. 어, 어, 차가워. 오케이. 어. 오케이. 어. 아, 이렇게 이제 여기서 밀어주시고, 뒤쪽에서도 이제 운전하시는 분이 계시고요. 배가 지금 완전히 그냥 뭐 엄청 쬐끄만 배예요. 그리고 길쭉하기만 하지 이 폭은 좁아가지고 조금 불안불안한데요. 안 되겠다. 구명조끼를 잠궈야겠다. <laughs> 여러분, 일단 구명조끼를 잠갔습니다. 와, 여러분 바로 출발하는데요. 뭐 돈도 안 받았어요. 여기 후불인가 봐요. 그것도 좀 신기해. 와, 경치 죽인다. 와, 너무 좋다. 저쪽에서 이제 해가 슬슬 떨어지고 있어요. 노을 지고 있는 방비엥의 이 주변 모습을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 너무 좋아요. 이제 제가 알기로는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어느 정도 지점까지 갈 거 아니에요. 거기까지 돌아갔다가 오는데 한 삼십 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삼십 분 동안 이 방비엥 양쪽의 자연경관을 즐기면서 이렇게 한 바퀴 쭉 갔다 오는 투어고, 이게 이제 보트당 계산을 보통 하다 보니까 배 하나에 뭐 얼마 얼마 이렇게 하는데, 제가 인터넷에서 알아보고 뭐 여행사 투어나 이런 데 물어봤을 때는 십오만 깁 부르는 데도 있고 뭐 십팔만 깁 이렇게 부르는 데도 있었는데, 저는 그냥 현장에 직접 온 거잖아요. 여기 와가지고 얼마냐고 물어보니까 십이만 깁에 했습니다. 물론 저보다 더 저렴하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아마 그냥 생각을 해봤을 땐 딱히 바가지 써서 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물론 뭐 패키지로 여러 가지 묶음으로 하나의 패키지로 하면 조금 뭐 더 저렴할 수는 있겠지만, 제가 뭐 이제 다른 패키지를 같이 하는 건 아니고 그런 것들을 하기 싫고 딱 이 배만 타보고 싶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십이만 깁, 한국 돈으로 한 팔천 원 정도 안팎의 그 정도 돈에 어 지금 이 투어를 하고 있어요. 아, 저 앞에 보니까 카약을 타시는 분들도 있네요. Hey, good.
아, 근데 여기서 카약을 타면 위, 이게 물, 물살이 이렇게 흘러내려가고 있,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저 위쪽 어디선가 카약을 타기 시작해서 저 반대쪽 어디선가 이제 멈춰서 아마 보트를 반납하는 거 아닌가 싶어요. 사람 힘으로 이 물살을 거스르면서 다시 올라갈 수는 없거든요. 노저어서. 와, 진짜 너무 멋있다. 여러분, 제 자세 보세요. 진짜 편해요. 등받이가 있거든요. 등 기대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강바람 쐬면서 이렇게 보트 타니까 여러분 너무 좋습니다. 와, 이런 숙소에서 자면 이 경치를 그냥 방 안에서도 볼 수 있겠구나. 저런 숙소도 그렇고 저런 데는 좀 비싸겠지? 뭐 남자 혼자 하는데 비싼데 잘 필요 있습니까? 십 불짜리 만 삼천 원짜리 방이면 충분하지 뭐. 오, 이 다리는 뭐야? 사람이 건널 수 있는 다리야? 오. 자, 여러분 이제 굉장히 오래 왔죠. 제가 빨리 감기로 지금 영상을 보여드렸을 텐데 유턴 지점에 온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배들이 여기 지점에서 유턴을 해요. 어쨌든 이쪽에서 이제 유턴을 이렇게 해가지고 아마도 이제 제가 출발했던 대로 지나갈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이 왔어요, 생각보다. 가격을 떠나서 어, 탈 만큼 탔다 이런 생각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이쪽으로 많이 왔습니다. 와, 여러분 근데 경치가 진짜 어, 끝내줍니다. 저쪽에 너무 예쁘다. 와, 여기 구름 낀 것도 너무 예쁘고, 와, 진짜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근데 저기 산등성이로 해가 뉘엿뉘엿 이제 지고 있잖아요. 제가 지금 여기 올 때 일몰 시간을 확인하고 왔어요. 여섯 시 삼십삼 분에 오늘 일몰이래요. 저 앞에 보이는 이제 산등성이 해가 딱 떨어지는 이 시간이 지금 현재 시간으로 딱 따지면 다섯 시 사십오 분이거든요. 여러분들도 여기 오실 때 일몰 시간을 확인하시고 그런 다음에 그 시간에 맞춰서 예약을 하시는 게 아마 더 예쁜 경치를, 이런 선셋을 볼 수 있는 어, 그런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시간을 꼭 참고하세요. 와, 근데 저쪽이 너무 예쁘다. 이게 과연 이 카메라 영상으로 이 예쁜 게 다 보여질지 모르겠는데, 와, 진짜 너무너무 아름답다.
이렇게 선착장으로 돌아가는 와중에 저쪽에는 또 열기구가 여러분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아, 저 다리 오토바이 건널 수 있는 다리구나. 어, 그러면 저 다리에서 저 반대쪽으로 넘어갈 수 있다는 얘기네. 아, 오토바이들이 이 다리를 통해서 이렇게 건너가네. 일단 전 도착을 했고요. 이렇게 배를 지금 대고 있어요. 그러면 저는 어떻게 앞으로 걸어가면서 내리면 되는 건가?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와, 여러분 저 이제 내리도록 할게요. 옅! 아우, 근데 신발 엄청 더러워졌겠다. Thank you. 십이만. And your tip. Your tip. 감사합니다. 아, 아. <laughs> Sorry, sorry. <laughs> Yes. 오케이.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잘 타고 내려왔습니다. 어, 제, 생각보다 재밌네. 그리고 제가 생각하길 잘했어요. 오토바이를 여기까지 끌고 내려왔으면 저 아마 올라갈 때도 무섭고 좀 그랬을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땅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저처럼 초짜는 무조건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그래도 사고가 날 수 있다는 거. 아무도 헬멧 안 쓰지만 난 죽기 싫어. 이제 여러분 오토바이를 반납하려고요. 이게 하루를 통으로 빌리면 이십만 깁을 줘야 되고 저녁 일곱 시 전에 반납하면 십오만 깁이래요 보통. 근데 저는 호텔 사장님이 십삼만 깁에 어, 반납하면 십삼만 깁에 해준다고 하셔가지고 저는 이제 반납을 하러 갑니다. 이게 여러분 굉장히 위험한 게 뭐냐면 이제 길 가다 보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포트홀이 진짜 많아요. 근데 가로등이 없, 거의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밤에 해 떨어지고 달리다 보면 진짜 위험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해 떨어지면 어차피 탈 일이 없습니다. 그러면 뭐, 뭐 하려고 이십사 시간 빌리는 거 돈을 지불해요. 그냥 요 정도만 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호텔 가서 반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이 꼬맹이들도 앞에 전기 저 바이크 타는 것 봐. 아이고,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Sir, return. Yes. 네. 와, 여기 사장님은 이제 저녁 식사 시간인가 봐요. 와, 프라이드 치킨. 와, 와. Look like. 안녕. 안녕. ສະບາຍດີ. 아, it's okay, it's okay. <laughs> It's okay. 아, 저 치킨 보니까 저도 배가 슬슬 고파지네요. 아, 헬멧 때문에 머리 냄새 너무 많이 나니까 머리만 감고 나가서 저녁 먹도록 하겠습니다.